예수님에 대한 질문인데요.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손목이 못이 박히셨는데 손바닥에 박히셨는지 궁금해요. 의사들은 손목에 박혀야 몸무게가 지탱된다던데 예수님은 환상 가운데 본 분들은 손바닥이라고 하고 어느 게 맞는 것인가요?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못생기고 키도 작은 게 성경적이라고 하던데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의 형상은 잘못된 건가요? 진이가 예수님을 보고 왔을 때 여기 손목에가 박혀져 있대요. 못자국이요. 그 다음에 예수님은 못생기고 예쁘지는 않으세요. 풍채도 없고 모양도 없다고 하니까 키는 작아야 성경적이라. 키가 작다는 말은 안 나와 있어요. 그래서 키가 작은 게 성경적이다, 이건 비성경적인 거예요. 풍채가 없는 거예요. 체격이 뚱뚱하지가 않는다. 제가 봤던 예수님도 너무 날씬하세요. 이렇게 쏙 들어가가지고 홀쭉하셔요. 얼굴도 예쁘지는 않아요. 그런데 여러분, 우리가 워낙에 예수님을 좋아하니까 그런 모습도 최고로 멋지게 보여요. 그러지 않을까요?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의 형상, 여러분, 예수님이 각 사람에게 나타나실 때요, 주의 현현이라고 해서 주의 천사가 올 때가 되게 많아요. 예수님 본체가 매번 그 사람에게 다 나타나는 거 아니잖아요. 그래서 예수님의 얼굴이 왜 이렇게 틀리죠? 틀릴 수 있어요. 왜냐하면 주의 현현이라고 해서 주의 천사들이 예수님으로 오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거예요. 근데 2000년 전에 오셨던 그 예수님은 저희 아들이 참 많이 봤잖아요. 근데 그분은 굉장히 날씬하신 분이에요. 그리고 키도 커요. 그리고 굉장히 홀쭉해 있으세요. 그렇게 예쁜 얼굴은 아니신데 우리 보기에 예뻐요. <laughs>